자, 여기 4104호라고 나와 있죠. 자, 4104호는 패밀리 펀 주니어 스위트 킹입니다. 패밀리 펀 주니어 스위트 킹. 32제곱미터인데요. 자, 이방 제가 이미 촬영을 끝냈는데 이 방과 옆에 있는 방 4103호. 4103호는 방 하나 그리고 거실 겸 어린이 방이 있는 그런 케이스인데요. 56m2입니다. 이 방을 우리는 파라다이스 스위트 킹풀 사이드라고 합니다. 파라다이스 스위트 킹풀 사이드. 네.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같이 거실이 있고요. 거실에 자녀 벙커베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침실이 있는데 자 이것을 우리는 파라다이스 시트 킹풀 사이드라고 합니다. 5 6육 평방미터죠. 이두 개의 방은 벽 사이로 이렇게 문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걸 우리는 커넥팅 룸이라고 하죠. 자, 이두 개의 방을 합하면 이 호텔에서 가장 큰 방인 로빈슨 투 베드룸 패밀리 스위시 s 입다다로빈 t 투 베드룸 패밀리 스 s o n two bedroom, family seat. So, you can't see the same thing. So, you can't see the same thing. So, you can't see the same t h i n 결국 딜럭스 킹풀사이드 딜럭스 킹풀사이드를 다른 말로 패밀리 펀주니어스 이슈라고 하는데 딜럭스 킹풀사이드룸 자요 룸과 투베드룸 패밀리 스트 그쵸 로빈슨 투베드룸 패밀리 스위이라고 하는데 이게 가장 큰 방입니다. 그래서 딜럭스 킹풀사이드 룸과 스위트 킹풀사이드 룸두 개를 합하면 투베드룸 패밀리 스윗이 만들어집니다.